살다 보면 힘들고 속상한 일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럴 때 주변 사람에게 속마음을 털어놓게 되는데요. 오늘은 속마음을 얘기할 때 주의해야 할 부분과 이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주의해야 할 부분. 신뢰할 만한 사람 선택. 너무나 당연한 얘기지만 속마음을 털어놓을 때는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선택해야 합니다. 자신을 이해하고 공감해 줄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하며 비밀을 지켜줄 수 있는 믿음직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마음이 힘들고 경황이 없다 보면 일단 털어놓고 보자는 심리가 발동해서 아무에게나 말을 할 수도 있게 됩니다. 당신의 속마음을 털어놓을 때는 당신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타이밍과 장소고려. 말을 하기 전에 상대방의 상태와 환경을 고려해야 합니다. 상대방이 바쁘거나 기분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는 무리하게 이야기를 시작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한 말의 양과 톤. 속마음을 털어놓을 때는 적절한 말의 양과 톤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도하게 부탁하거나 감정을 표현하면 상대방에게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속마음을 털어놓고 난 직후에는 문제 해결 여부를 떠나 어느 정도 속이 후련해짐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아래와 같은 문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갈등 가능성. 속마음을 털어놓을 때는 갈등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상대방이 당신의 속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당신의 감정에 공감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상대방의 반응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밀 유출 위험. 힘들다고 이 말 저 말 하다 보면 하지 말아야 할 말까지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상대방이 이를 다른 사람과 공유하거나 인터넷 등에 노출될 수도 있으며 이는 비밀 당사자와의 신뢰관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는 속담이 있죠. 상대방의 부담. 속마음을 털어놓음으로 인해 상대방에게 무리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당신의 속마음이 상대방에게 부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킬 경우 상대방은 당신에게 거리를 두거나 당신과의 관계를 종료할 수도 있습니다. 의존적 태도. 속마음을 자주 털어놓다 보면 지나치게 의존적인 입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너무 자주 속마음을 털어놓으면 듣는 사람이 귀찮아할 수 있고 나를 컨트롤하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요즘 흔히 들을 수 있는 가스라이팅도 상대방에게 너무 의존해서 생기는 증상이니만큼 매사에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